전 빠른 죽음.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이렇게 너덜너덜 그냥.
다른 애 같은데. 아이고, 오로라 왔네. 이걸 못 끈다고?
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자, 상관없잖아요. 봐봐요. 어? 케이틀린이든 뭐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. 정글이 중요해, 정글이. 이게 자꾸 올 때마다 릴리아가 같이 와주니까 되잖아, 이게. 이겼잖아요. 와, 진짜. 뭐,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? 어? <laughs> 갑자기 앞으로 굴러 툭 치는데?
어둠의 날개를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은 전화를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햄굿. 나는 지금쯤 되면은, 그러니까 약 10분 정도가 지났을 때 귀환하고 나서 돌아올 때마다 항상 생각해요. 베인 할 때마다. 옛날에 시즌 2 때부터 생각하던 건데, 상대방 원딜의 기분은 어떨까? 베인한테 라인전을 지는 그게 날 설레게 해. 그게 너무 좋아요.
고통으로
<laughs> 쫄았어? <laughs> 안 굴릴 거야. 왜? 어? 이 케이틀린의 기분도 기분이지만 상대방 상체의 기분은 어떨까? 이 베인한테 라인전을 지는 케이틀린을 보고 있으면은
학살 중입니다.
상대방 상체의 기분은 어떨까? 나한테 투망이 빗나갔을 때 그 케이틀린의 그 좌절의 감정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. <laughs> 딱 투망 써가지고 빼려고 그러는데 그 투망이 맞지 않았고, 베인이 이제 앞으로 들어올 때 케이틀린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? <laughs> 어? 좋네요. 예. 생각만 해도. 아, 좋자. 솔직히 이 맛에 롤하는 거 아닙니까? 네, 이래서 베인 했다. 옛날부터. 오, 잘했는데 신지드는 못 잡지 않나? 아, 잡을 뻔하긴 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, 핑와 지키는 무빙이 예사롭지 않은데 케이틀린? 어우, 야, 씨. 어? 오, 핑와 지키는 무빙이, 오, 예사롭지 않아.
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핑와 두 번 지키다가는 목숨이 남아질 않겠어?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그 뒤에서 점프하려고 힘 존나 줬는데 씨발 똥만 나오고 점프는 못했네. <laughs> 어? <coughs> 안배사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씨발. 아, 이게 벽에 안 밀려 왜? 다 잡아줘. 다 잡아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학살 중
그것까지 한다고? 그건 에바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로라 올 거 알고 있었거든요. 매우 안 보이는 게 오로라밖에 없었거든요. 아, 뻔한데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뭐야, 오로라 어디냐? 시체가 없어. 야. <laughs> 야, 시체가 어딨어? 오로라 왜 <laughs> 시체가 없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돈 언제 깔아놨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판 각 나왔다. 베인 캐리가 딱 보여. 탭 누르면. 캐리각 떴다. 캐리각 떴어.
저도 정화될 겁니다.
퍼스트 블러드.
유후! 야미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?
살았다, 살았다. 다행인데 이러면 이득인데? 이득이긴 하다. 이득이야.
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럼 네가 죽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선고 씨발 땡기는 소리만 존나 들렸네 그냥. 씨. 어? 그냥 찌걱찌걱 그냥 땡기는 소리만 그냥 어? 실제로 나가진 않고. 저런 걸 1,000원 쓰고 딱 하라고. 어? 내가 안 읽기만 하면 상관없는 거잖아. 어? 아껴뒀던 1,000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추격돼. 패시브 터졌다잉? 미친 챔피언들 진짜. 야, 진짜 틀짝챔으로는 따라갈 수 없는 거냐? 응? 저 미친 챔피언들 저거, 어? 아칼리는 바꿔줬잖아 한번. 아트록스도 바꿔줬고 다 바꿔주잖아 조금이라도. 우리 베인은 왜 안 바꿔주는데? 자, 다른 거 필요 없고 선구만 좀 유연하게 나가게 해주쇼. 그 아까처럼 아칼리 벽에 박으려고 하는데 은신 썼다 풀렸다 썼다 풀렸다 그냥 어? 땡기는 소리만 나게 하지 말고 어? 그건 안 됩니다? 왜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게 kiting이고 이게 핑퐁이고 이게 어그로고 어? 이게 캐리 아닐까 이거죠. 내가 원했던 그 kiting입니다. 맛있게 성공했어요. 내 생각에는 요거 하나 터트리고 한 명 자르면 될 것 같아.
싹하지? 내가 한 거야.
바로는 치는 건 아닌 것 같고. 까비 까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GG.
마무리.
얘들아, 이거는 bottom carry지. 어? 인정하자. 너네도 마음속으로 bottom carry지 이거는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갱 다 받았잖아. 어?